사십 구장 섬들아 내게 들으라 먼곳 백성들아 길을 기울이라 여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셨으며 내 입을 날카로운 칼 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의 손 그늘에 숨기시며 나를 칼고 닭은 화살로 만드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내게 이르시되 몇날 중이여 내 영광을 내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나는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거하였으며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하였다 하였다. 참으로 나에 대한 판단이 여호와께 있고 나의 부응이나야 하나님께 있는이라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나니 그는 태에서부터 나를 그의 종으로 지으시니 야곱을 그에게로 돌아오게 하신 이시니 이스라엘이 그에게로 모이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 보시기 전 영화롭게 하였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그가 이르시되 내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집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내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이스라엘의 구족자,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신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멸시를 당하는 자, 백성에게 미움을 받는 자, 관원들에게 종이 된 자에게 어, 이같이 이르시되 왕들이 보고 일어서며 고관들이 흥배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신 실하신 여호와 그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이 은혜의 때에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왔도다 내가 장차 너를 보아이어 너를 백성의 언약으로 삼으며 나라를 일으켜 그들에게 그황무하였던 땅을 기업으로 상속하게 하리라. 내가 잡혀있는 자에게 이르기를 나오라 하며 흑암에 있는 자에게 나타나라 하리라. 그들이 길에서 먹겠고 모든 헐벗은 산에도 그들의 풀밭이 있을 것인지 그들이 줄이것나 목마르지 않을 것이며 더위와 볕이 그들을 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의 국료를 여기는 이가 그들을 이끌되 샘물 근원으로 인도할 것임니라 내가 나의 모든 산을 길로 삼고 나의 대로를 도돌이니 어떤 사람 먼 곳에서 어떤 사람 북쪽과 서쪽에서 어떤 사람은 심림 땅에서 오리라. 하늘이여 노래하라, 땅이여 기뻐하라, 산들이여 기철거이 노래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는즉, 그의 고난 당한 자를 극렬히 여기실 것임이라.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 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젖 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대에서 아들을 공유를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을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느니 내 자녀들은 빨리 고르며 너를 헐며 너를 황폐하게 하던 자들은 너를 떠나가리라 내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그들이 다 모여 내게로 오는니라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내가 반드시 그 모든 무리를 정직처럼 몸에 참여, 그것을 뛰기를 신부처럼 할 것이라, 이는 내 황폐하고 정막한 것들과 내 파멸을 당하였던, 땅이 이젠은 주민이많아 좁게 될 것이며 너를 섬겼던 자들이 멀리 떠날 것이니라 자식을 잃었을 때 자, 낳은 자녀가 호일를내 귀에 말하기를 이곳이 내게 좁으니 넓혀서 내가 거주하게 하라 하리니 그때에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나를 위하여 이들을 나누고 나는 자녀를 잃고 외로워졌으며 서로 잡혀 유리할 권을 그들은 누가 양육하였는고 나는 홀로 남았거든 이들은 어디로 생겼는고 하리라 나여호가 이같이 이어노라 내가 문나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민족들을 향하여 나의 기치를 세울 것이라 그들이 내 아들들을 품에 안고 내 딸들을 어깨에 메고 올 것이며 왕들은 내 영부가 되며 왕비들은 내 유모가 될 것이며 그들의 얼굴이 땅에 내고 내게 절하고 내발 위에 티끌을 헤칠 것이니 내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나를 바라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용사가 빼앗은 것을 어떻게 도로 빼앗으며 승리자에게 사로잡힌 자를 어떻게 견뎌낼 수 있으랴 여호와가 이같이 바라노라 용사의 포로도 빼앗을 것이요 두려운 자의 빼앗은 것도 건져낼 것이니 이는 내가 너를 대적하는 자를 대적하고 내 자녀를 내가 구하는것입니라 내가 너를 억압하는 자들에게 자기의 살을 먹게 하며 내세수를 취한 같이 자기의 피에 취하게 하리니 모든 육체가 나요호하는내 구원자요 내 구속자요 야곱의 전능자인 줄 알리라. 오십장 나여가 이거 집어넣느라 내가 너의 희 어미를 보낸, 내보낸 이혼 증서가 어디 있느냐 내가 너늘체주에게 너희를 팔았느냐 보라 너희는 너희의 죄악으로말미암아 팔렸고 너희의 어미는 너희의 배역함으로 말미암아 내보냄을 받았느니라 내가 왔마 써도 사람이 없었으면 내가 불러도 대답한 적 없었으면 어찌 됐느냐 내 손이 짤, 어찌 짧아 고속하지 못하게 됐냐 내게 어찌 건지 능력이 없겠느냐 보라 내가 꾸어지죠. 꾸짖어 바다를 바르게 하며 강들을 사막이 되게 하며 물이 없어졌으므로 그 물고기들이 악취를 내며 갈아요 죽으리라. 내가 흑암으로 하늘을 입히며 굵은 비로 덮으니라 주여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공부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길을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길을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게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시도 같이 굳게 하였으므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는 줄느라 나를 어렵다 하신 이가 이 가까이 계시니 나 타투자가 누구냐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냐 내게 가까이 나올지어다. 보라 주여 와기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지할자 누구냐. 보라 그들은 다 옷과 같이 헤어지며 종이 그들을 먹으리라 너희 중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종의 목소리를 정지한 자가 누구냐 허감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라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뢰하며 자기 하나님께 의지할 지어다 보라 불을 피우고 횃불을 틀진 자여. 너희가 다 너희의 불꽃 가운데로 걸어가며 너희가 비운 횃불 가운데로 걸어갈 지어다. 너희가 내 손에서. 얻은 것이 이것이라. 너희가 고통이 있는 곳에 누리라5 1장 을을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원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너희를 떠낸 백성 반석과 너희를 반는 무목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느니라. 나 여호와가 시원해 모든 황폐한것들을 위로하여 그 사망, 에덴 같게 그 광야를 여와의 호 동생 같게 하여는 그 가운데의 기쁨과 즐거함과 감사함과 창화하는 소리가 있으리라. 내 백성이여, 내게 귀, 주의하라. 내 나라여, 내게 귀를 기울이라 이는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갈 것입니다. 내가 내 공의를 만민의 빛으로 세우리라. 내 공의가 가깝고 내 권이 나갔은 중내 팔이 만민을 심판하리니 섬들이 나를 악망하여 내 팔에 의지하리라. 너희는 하늘로 눈을 들어. 그 아래의 땅을 살피라 하늘이 영원히 그같이 사라지고 땅이 옷같이 헤어지며 거기에 사는 자들이 하루살이 같이 죽으려니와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나의 공의는 폐하여 지지 않으리라 의를 아는 자들아 마음에 내 율법이 있는 백성들아 너희는 내게 듣고 그들의 비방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의 비방에 놀라지 말라 옷같이 좀비 그들을 먹을 것이며 양털같이 좀벌레가 그들을 먹을 것이나 나의 공이는 영원히 있겠고 나의 구원은 세세히 미치 여호와의 과리여 깨소서 깨소서 능렬을 깨소서 옛날의 예 시대에 깨신 곤치 하소서 라흑을 점이시고 용을, 용을 찌르신 이가 어찌 주가 아니시며 바다를 넓고 깊은 물을 말리시고 바다 깊은 곳에 길을 내어 구속받은 자들을 건너가게 하시니까 어찌 주가 아니시니까 여호와께 구속받은 자들이 돌아와 노래하며 시원으로 돌아오니 영원한 기쁨이 그들의 머리 위에 있고 슬픔과 탄식이 드러나리이다 이르시되 너를 위로하는 자는 나고 나이니라. 너는 어떠한 자이기에 주를 사람을 두려워하며 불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 하늘을 펴고 땅에서 철정하고 너를 지은 자 여호와를 어찌여 잊어버렸느냐? 너를 멸하려고 준비하는 저 학대자의 분노를 어찌하여 황당종을 두려워하느냐? 학대자의 분노가 어디 있느냐결박된 불호가 속히 놀 것이니 죽지도 않을 것이고 당위로 내려가지도 아니할 것이며. 그 양식이 부족하지도 아니하리라. 너는 데하는 여호와라, 바다를 휘저어서 그 물결을 흔들게 한 자이니 그의 이름만군의 여호와니라. 내가 내 말을 내 입에 듣고 내손 그늘로 너를 덮었나니 이는 내가 하늘을 펴며 땅의 기초를 정하며 시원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말하기 위함이니라. 여호와의 손에서 그의 분노의 잔을 마실 어, 아 마신 예루살렘의 지어다지어다 일어설 어다 내가 이미 비틀거림치게 하는 큰 잔을 다 마셔다 비었도다. 내가 난 모든 아들 중에 널 인도할 자가 없고 내가 영역 한번 아들 중에 그 손으로 널 이끌 자도 없도다. 이두 가지 예리내게 닥쳤으니 누가 너를 위하여 슬퍼하리하고 황폐하며 멸망이요 기금과 칼이란 누가 너를 위로하랴 내 아들들을 곤비하여 그물에 걸린 영양같이. 온 거리 모퉁이에 누웠으니 그들에게 여호와의 분노와 내 하나님의 견책이 가득하도다. 그러므로 너 공고하며 보도주가 아니라도 지한 자의 이 말을 들으라. 내주 여호와 그의 백성의 억울함이 풀어주시는 내 하나님이 이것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비틀거름치게 하는 잔곧 나의 분노의 큰 잔을 내게서 거두어서 내가 다시는 마시지 못하게 하고 그 잔을 너를 괴롭게 하던 자들의 손에 두리라. 그들은 일찍 이 내게 엎드리, 이르기를 엎드리라 우리가 엎, 넘어가리라 하던지 되리라 너를 넘어가려는 그들에게 내가 네 허리를 땅과 같게 길거리와 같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52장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내 힘을 낼지어다 고루간성 예루살렘이여 네 아름다운 옷을 입을 지었다. 이제부터 할례 받지 않은 자와 부정한 자가 다시는 내게 들어옴, 들어옴이 없을 것이니라 너는 티끌을 떨어버릴지어다. 털어버릴지어다. 예루살렘이여 이런 안일을지어다 사로잡힌 딸시온이여내 목이 죄를 스스로 풀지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때 너희가 값없이 팔렸으니 돈 없이 속량한 대로라 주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실 때내 백성이 전에 애굽에 내려가서 거기에 거려하였고 아수르이는 공연히 그들을 비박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제 여호께서 말씀하시되 내 백성을 까닭없이 잡혀갔으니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하랴 여호께서 말씀하시되 그들을 관할하는 자들이 떠 들며 내 이름을 항상 종이 도로 더럽히도다. 그러므로 내 백성은 내 이름을 알려라. 그러므로 그날에는 그들이 이 말을 하는 자일까 아인줄 알리 않은 데가 여기 있는애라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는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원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인 솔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내파실 분들의 소리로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일제히 노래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 그들의 눈이 마주 보르로다너예루살렘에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내어 함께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네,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이 예루살렘을 구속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열방의 목전에서 그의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으므로 땅 끝까지도 모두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다 너희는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거기서 나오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지어다 그 가운데에서 나올지어다 여호와의 기구를 매는 자들이여 스스로 정결하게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행하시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희 뒤에서 위회하시니 너희가 황급히 나오지 아니하며 도망하듯 다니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밭들어 높이 들려서 지기 종격이 되리라 전에는 그의 모양이 타인보다 상하였고 그의 모습이 사람들보다 상하였으므로 많은 사람이 그에 대하여 놀랐거니와 그가 나, 나라들을 놀라게 할 것이며 왕들은 그로 말미암아 그들의 입을 봉하리니 이는 그들이 아직 그들에게 전파되지 아니한 것을 볼 것이며 아직 듣지 못한 것을 깨달을 것이라. 오십삼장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에서 자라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중 우리가 보기에 허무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구를 많이 겪었으며 즐거를 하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 여기지 아니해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구를 지고 지구 우리의 슬픔을 당할 거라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증부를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세길마맞막으로 우리는 나음을 가볍도다. 우린 다양한 것들을 탱하여 각기시 별로 갔거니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 공고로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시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감은 자 앞에서 잠잠한 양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권욕과 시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당에서 끊어진 마땅히 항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을 땜하리라 하였으리요. 그는 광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구를 당하게 하셨는지 그의 영혼을 선정하로 드리기 이르면 그가 실을 보게 되며 어, 그의 날은 길것이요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 뜻을 성취하리로다. 그가 자기 영혼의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기 여길 것이라. 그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을 제약을 친 담당하리로다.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종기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이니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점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오직 사장 잉태하지 못하며 출생하지 못한 너희는 노래할 줄도 상고를 돌지 못한 너희는 외쳐 노래할 줄에 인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자의 자식보다 많으니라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내 정막 터를 넓히며 내저 소의 위장을 아끼지 말고 놀리하에너희 주를 길게 하며 너희 말뚝을 감고야 할줄어다 이는 내가 좌우로 퍼지며 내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상업들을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이라 두려하지 워 말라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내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내가 내 젊었을 때의 수치를 겠고가버때지 다시 이 기억함이 없어지리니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내 남편이시라 그 이름은 왕군의 여호와시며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라 온 땅의 하나님이라 이 그함을 받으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널부리시되 마치 버림을 하다 마음의근심은 아내 곧 어릴 때 아내가 되었다가 버림받은 자에게 함과 같이 하시옵시니라내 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공률로 너를 물고시어 내가 넘친 진노로 내 얼굴을 내게서 점점 안 아, 내게서 잠시 가렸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를 공료를여기리라내 구속장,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이는 내게에게 노하의 홍수라가 도다 내가 다시는 노아의 홍수로 땅 위에 번노하지 못하게 하리라. 명세한 것 같이. 내가 내게 노하지 아니하며, 너를 청망하지 아니하기로 명세하느니, 였 산들이 떠나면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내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공료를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너 공고하며 강풍에 요동하며 아내를 받지 못한 자의 보 안에가 화려한 채색으로 내돌 사이에 저, 더하며 청옥으로 내기축를 쌓으며 홍부석으로 내 성벽을 지으며 성류석으로 내 성문을 만들고 내 지경을 다보석으로 꾸밀 것이며 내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내 자녀에게는 큰 평안이 있을 것이며. 너는 공의로 설 것이며 내 학대가 내게서 벌어질 것인즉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며 공포도 내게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라 보라 그들이 번쟁에 일으킬지라도 나로 말미암아 아니할 것이니 누구든지 너가 번쟁에 일으키는 자는 너로 말미암아 폐망하리라 보라 숯불에 불어서 자기가 쓸만한 연장을 제조하는 장인도 내가 장조하였고 파괴하며 진멸을 안져도 내가 장조하였으니 너를 치려고 제조된 모든 연장이 쓸모가 없을 것이라 일어나 나를 대적하여 너를 대적하여 송사하는 모든 혀는 내게 종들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종들을 기억히여 이는 그들이 내게서 얻은 공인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오십구 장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를 자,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하는 것을 위하여 언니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르는 것으로 즐거움을 얻어라 너희는 길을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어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원형을 외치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보라 내가 그를 만민에게 증인으로 세웠고 만민의 인도자와 문제를 삼았으니 보라 내가 알지 못한 나라를 내가 부르기 어, 부르고 싶며. 내가 알지 못한 나라가 내게로 달려오고 있 여호와 내 하나님께 곧 이스라엘을 걸어 가신 이름을 미우는 대로 이는 그가 너를 용으로 껴안했느라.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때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아기는 그의 길을 부렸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를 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흥미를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희 그릇을 용서하시리라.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름이니 내 길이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너에서 높은 것치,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음이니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는 비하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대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적수서 소출이 나게하며 살이 나게하여 바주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준 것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저때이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르며 내가 보는 이래 형통함이니라. 너희는 그 봉으로 나아가며 이 인도 아무것이 싶이 산들과 언덕들이 너희 앞에서 무, 어, 노래를 바라오고 그들의 모든 나무가 손뼉을 칠 것이며 잣나무는 가시나무를 대신하여 나며 화성에는 찔레를 대신하여 날 것이라 이것이 여호와의 기념이 되며 영영한 표징이 되어 보듯이 아니하리라. 오십육장 여호와께서 이것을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이는 나의 보험이가 이였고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이며 아직도다. 안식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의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여야 하나님 이어이 이어 하는 사람 이어같이 하는 사람 이어같이 굳게 잡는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그의 백성 중에서 반드시 가라앉으시리라 하지 말며 고자도 말하기를 나는 마을은남라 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어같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안식을 지키며 내가 기뻐하는 예를 선택하며 나의 언양 굳게 잡는 고자들에게는 내가 내 집에서 내성 안에서 아들이나 딸보다 나은 기념물과 이름은 그들에게 주며 여호와는 이름을 주어 끊어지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여호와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안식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을 인도하여 인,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지와 희생을 나의 진화에서 기꺼이 관계하다는 이른바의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이거라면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쫓겨난 자를 모으시는 주교와가 말하면이때가 이미 모은 백성 외에 또 모아 그들에계 속하게 하리라 하셨느냐 들의 모든 짐승들아 속 가운데의 모든 짐승들아 와서 먹으라. 이스라엘의 바수꾼이 떼어준 맹인이여 다 무지하며 벙어리게 개들을 다 짓지 못하며 다 꿈꾸는 자들이 누워있는 자들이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들이이 개들은 탕욕이 심하여 족하줄 알지 못하는 자들이오 그들은 몰지극한 목자들이라 다제 길로 돌아가며 사람마다 자기 이익만 주고하며 오라 내가 끊어지러가져죠 르라우리가 독주를 선등 마시자. 내일도 오늘같이 크게 넘치를 하시는 일 57장. 의인이 죽을지라도 마음에 드는 자가 없고 진실한 일들이 굳어도 감을 상할지라도 깨닫는 자가 없다 의인들은 악한 자들 앞에서 불리어가도다 그들의 평안에 들어가느니 바른 길로 가는 자들은 그들의 침상에서 편히 쉬리라. 무당의 자식 가는 자와 음녀의 자식들아. 너희는 가까이 오라 너희가 누구를 희롱하느냐 누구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며 손을 내미느냐 너희는 폐업의 자식 거짓의 우선이 아니냐 너희가 상처리 나무 사이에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음료를 피우며 골짜이 가운데 바으면에서 자녀 두 사람도 다 골짜기 가운데 어 미끄러운 돌들 중에 내 몫이 있으니 그것들이 내곧 내가 제법 얻은 것이라. 또한 내가 전제와 열물를 그것들에게 드리니 내가 어찌 위를 받겠느냐 내가 높고 높은 산 위에 어, 내 침상을 베풀었고 내가 또 거기에 올라가서 제사를 드렸으며 내가 또내 기념표를 문가 문석 뒤에 두었으며 내가 나를 떠나 보고 올라가서 내 침상을 넓히고 그들과 언약, 언약하여 언약하며 또 내가 그들을 침상을 사랑하여 그 벌거벗은 것을 보았으며 내가 길을 을 가지고 물량에게 나아가되 양품를 더하였으며, 내가 또 사신을 먼 곳에 보내고 숲에까지 내려가게 하였으며, 내가 길이 멀어서 피곤할지라도 어떤 말하지 아니하면 내 힘이 살아났으므로 새약하여지지 아니함이라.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며 누구를 말미암아 놀랐기를 고짓을 말하며 나를 생각하지 아니하며 이를 마음에 두지 아니하느냐. 내가 나를 경외하지 아니하면 내가 오랫동안 잠잠했기 때문이 아니냐. 내 공의를 내게 보이라. 내가 행한 일이 내게 무익하니라. 내가 부르실 때 내가 모든 우상들에게 너를 권하게 하라. 그것들은 다 바람에 날려가겠고 기온에 불족할 것이로 대 나를 의뢰하는 지 땅을 찾아야 하고 나의 거룩한 산을 기업으로 얻어내리라. 그가 말하기를 도둑고 도둑어 길을 수축하여 내 백성의 길에서 거치는 것을 제하여 버리라 하니라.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아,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함에 있으며 또한 통이하고 마음이 겸손 자에게 함께 있느니 이는 겸손 자의 영혼을 수생시키시며 통이하는 자의 마음을 수생시키려 함이라 내가 영원히 듣지 아니하며 내가 끊어, 끊임없이 노하지 않을 것은 내가 지은 그의 영혼과 혼이 내 앞에서 피곤할까 함이라 그탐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내가 노하고그를을쳤으며또내 얼굴을 가리고 노하였으나 그가 아직도 폐역하여 자기 마음을 길로 걸어가도다. 그 내가 그 얘기를 보았은지 그를 듣고 즐길 것이라 그를 인도하며 그가 그를 슬퍼하는 자들에게 위로를 다시 얻게 하리라 입술의 열매를 정전하는자 여호와가 말하노라. 먼데 있는 자에게든지 가까운데 있는 자에게든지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그를 우츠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악인는평안을 얻지 못하고 그치는 거. 어, 더러운 것을 늘 속구쳐내는 유동을바라것느니라네하나님의 어, 말씀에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하셨느니라.